마음이 선한 사람에게는 얼굴에 반드시 드러나는 특별한 표식이 있습니다. 지금 거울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당신에게도 그 표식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상은 마음에서 생겨나고 환경은 마음을 따라 변화한다고 말입니다. 한 사람의 생김새는 단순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선천적인 유전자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고 본질적인 것은 그 사람이 살아오면서 품은 마음의 결에 따라 얼굴이 빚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마음밭이 비옥하고 선한 사람은 비록 태어난 이목구비의 생김새는 각기 다를지라도 그 얼굴 위에는 공통적으로 흐르는 특별한 기운과 표식이 머물게 됩니다. 이 신비로운 표식은 세상의 그 어떤 값비싼 화장품으로도 그려낼 수 없으며 뛰어난 의술로도 만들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맑은 샘물처럼 밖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평화롭고 상서로운 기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외모의 화려함과 정교함만을 쫓으며 정작 그 외모를 지탱하는 뿌리인 마음의 수양은 소홀히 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하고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진정한 복을 부르는 관상은 찰나의 꾸밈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일으키는 선한 생각들이 모이고 모여 조각된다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피부 위에서 반짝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밑바닥에서부터 은은하게 배어 나오는 빛깔입니다. 불가의 수많은 큰 스님들과 옛선지식들은 언제나 관상과 심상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얼굴은 마음이 밖으로 드러난 풍경화와 같아서 복은 반드시 선한 마음을 따라 들어온다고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마음을 순수하고 착하게 쓰며 타인을 향한 자비심과 너그러움을 품고 있다면 설령 그 사람의 외모가 지극히 평범하다 할지라도 그에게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묘한 힘이 생깁니다. 왠지 모르게 다가가고 싶고 이유 없이 믿고 싶어지는 신뢰의 기운이 감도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화려하고 눈부신 외모를 가졌다 해도 그 마음속에 탐욕과 질투, 그리고 타인을 향한 미움이 가득 차 있다면 그 차갑고 음습한 기운은 반드시 얼굴 위로 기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타인으로 하여금 본능적으로 거리를 두게 만들고 경계심을 일으키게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마음이 선한 사람의 얼굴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표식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불가에서 전해 내려오는 가장 중요한 답은 바로 유화하고 광명한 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화함, 즉 부드러움이란 단순히 성격이 유약하거나 줏대가 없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오랜 세월 강물에 씻긴 옥처럼 둥글고 온윤하며 마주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봄바람을 쐬는 듯한 편안함을 주는 기질을 말합니다. 눈썹과 눈 사이의 미간, 입가에 머무는 미소, 그리고 몸 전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이 소란스럽지 않고 고요하며 따뜻하고 자비로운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광명, 즉 빛남이란 피부에 기름을 바른 듯한 번들거림이 아닙니다. 이는 눈동자가 맑고 깊으며 이마가 도톰하고 환하게 빛나고 얼굴 전체가 맑은 기운으로 정화되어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저절로 호감을 느끼게 하는 영적인 밝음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피부색이나 이목구비의 조화를 뛰어넘는 내면의 자비가 뿜어내는 빛이며 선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확실한 표식입니다. 불경의 기록을 보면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그 몸에서 찬란한 빛이 뿜어져 나왔으며 서른두 가지의 특별한 신체적 특징과 여든 가지의 잘생긴 모습을 갖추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헤아릴 수 없는 긴 세월 동안 자비와 기쁨, 그리고 평정심을 닦으며 널리 선행을 베푸신 결과로 얻어진 공덕의 결정체입니다. 비록 우리와 같은 범부가 감히 부처님의 그 거룩한 모습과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일상 속에서 항상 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은 인과응보의 자연스러운 이치에 따라 반드시 그 얼굴에 평온하고 장엄한 기품이 서리게 됩니다. 이것은 씨앗을 심으면 반드시 싹이 트는 것과 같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면 세상 물정을 몰라 이용만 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으며 결국은 손해만 보고 외롭게 살 것이라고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지극히 좁은 시야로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더 높은 차원의 인과법으로 바라본다면 마음씨 착한 사람은 비록 당장은 손해보는 듯하고 뒤처지는 듯 보일지라도 우주의 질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을 위해 거대한 복의 창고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 피어나는 부드러움과 밝음은 바로 그 복덕이 무르익고 있으며 선한 열매가 맺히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어느 존경받는 큰 스님께서 들려주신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에 한 노거사가 있었는데 그는 젊은 시절 몹시 평범한 외모에 가진 것 없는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천성이 너그럽고 따뜻하여 누군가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보면 자신의 형편을 따지지 않고 반드시 손을 내밀어 도왔습니다. 남들이 바보라고 놀릴 만큼 자신의 이익을 챙길 줄 몰랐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저 허 웃으며 괜찮다, 내가 조금 더 감당하면 그만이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는 세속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큰 부자가 되지도 못했고 권력가들과 인맥을 쌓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노년이 된 그의 얼굴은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부처님처럼 그의 얼굴은 기이할 정도로 자애롭고 평화로워져 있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저절로 모여들어 그를 돕기를 자청했고 그를 존경하며 따랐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어찌하여 나이가 들수록 얼굴색이 젊은 시절보다 더 맑고 평안하십니까? 비결이 무엇입니까? 노거사는 소년처럼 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특별한 비결이랄 게 있겠습니까? 그저 살아오면서 한 사람이라도 더 도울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고 원망할 일이 있어도 한 번 더 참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사실 그 답은 이미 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선한 생각과 남을 위하는 마음이 켜켜이 쌓여 그의 혈색과 근육의 움직임, 그리고 영혼의 향기까지 바꿔놓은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비싼 옷이나 화려한 장신구로는 절대 흉내낼 수 없습니다. 오직 거짓 없는 진실한 마음, 붉은 심장과 같은 적성으로만 빚어낼 수 있는 기적입니다. 큰 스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복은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얼굴에 쓰여 있는 것이며 기질 속에 숨겨져 있어 도망갈 수도 숨길 수도 없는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선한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공통적인 특징들은 더욱 구체적입니다. 첫째로 그들의 눈빛은 수정처럼 맑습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은 만고의 진리입니다. 마음속에 숨기는 것이 없고 삿된 욕심이 없는 사람은 눈동자가 불안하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타인을 바라볼 때 그 시선은 올곧으면서도 따뜻하고 깊은 신뢰를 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육체는 쇠약해져도 그들의 눈동자 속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과 지혜로운 빛이 공존하여 보는 이의 마음까지 정화해줍니다. 둘째로 얼굴의 선이 부드럽습니다. 늘 선한 생각을 품고 사는 사람은 화를 내거나 찡그릴 일이 적기에 얼굴 근육이 긴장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완되어 있습니다. 미소를 지을 때도 억지스러움이 없으며 미간에는 삶의 고단함이나 독기가 서려 있지 않습니다. 모진 인생의 풍파를 겪지 않은 것이 아니나 그 고통마저도 내면에서 소화해 냈기에 얼굴에는 무거움 대신 여유와 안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셋째로 따뜻한 기운, 즉 온기가 느껴집니다.
기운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에너지입니다. 선한 사람은 마치 겨울날의 아랫목처럼 혹은 한여름의 느티나무 그늘처럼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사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구구절절한 위로의 말을 건네지 않아도 그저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의 불안을 잠재우고 마음을 놓게 만드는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선함이 얼굴에 새겨놓은 소리 없는 언어이자 세월과 인과가 선물해준 가장 정직한 훈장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착하게 산다고 자부하는데 왜 제 얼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까? 이에 대해 큰 스님께서는 자비로운 목소리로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진정한 선함이란 한두 번의 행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 끊임없이 지속되어야 비로소 겉으로 배어나오는 법입니다. 우연히 행한 선행도 물론 훌륭하지만 기질을 바꾸고 관상을 변화시키려면 밥을 먹고 숨을 쉬듯 꾸준히 선을 닦고 덕을 쌓아야 합니다. 마치 흙 속에 씨앗을 심었다고 해서 당장 꽃이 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따스한 햇볕과 촉촉한 비, 그리고 농부의 기다림이 있어야 껍질을 깨고 싹이 터서 마침내 거목으로 자라나는 법입니다. 관상의 변화 또한 이와 같아서 시간이라는 재료와 인내라는 걸음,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한 마음이라는 양분이 필요합니다. 불경에는 마음이 생겨나면 온갖 법이 생겨나고 마음이 사라지면 온갖 법도 사라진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우주 만물이 마음의 작용이며 우리의 얼굴 또한 마음의 그림자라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은 변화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발심하여 선을 행하고 자비를 실천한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당신의 얼굴에 온화하고 밝은 빛이 꽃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타고난 외모가 출중하다 해도 악한 마음을 오랫동안 품고 산다면 그 얼굴은 점차 그늘지고 험악하게 변하여 사람들이 피하고 싶은 모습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 진정으로 좋은 인상과 복된 관상을 원한다면 성형외과를 찾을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닦고 덕을 기르는 수양에 힘써야 합니다. 매 순간 일어나는 생각 하나하나를 맑게 정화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미용법입니다. 불가에는 매우 감동적인 일화가 하나 전해집니다. 옛날 어느 절 입구에서 수십 년간 마당을 쓸던 가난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글을 읽을 줄도 몰랐고 어려운 경전을 이해할 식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빗자루를 들 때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발원했습니다. 제가 이 마당의 먼지를 쓸어내듯 제 마음의 때와 세상 모든 중생의 번뇌도 함께 쓸어내게 해주십시오. 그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묵묵히 마당을 쓸며 염불하고 기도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녀의 육신은 늙고 허리가 굽었지만 놀랍게도 그녀의 얼굴은 날이 갈수록 장엄하고 자애로운 빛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말년에 이르러서는 그녀가 그저 마당에 서 있기만 해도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절로 고개를 숙이고 절을 하며 살아있는 보살님이라 칭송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그녀에게 그 비결을 묻자 그녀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마음이 착해지니 얼굴도 저절로 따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극히 단순하지만 만고의 진리를 꿰뚫는 한마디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얻기 위해 외적인 조건을 갖추려 애쓰지만 정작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을 주는 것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서 은은하게 풍겨나오는 선의 향기입니다. 마음이 선한 사람들의 얼굴에 새겨진 그 부드러운 빛의 표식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지었던 미소, 남몰래 베풀었던 배려, 불평 없이 감내했던 헌신들이 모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대반열반경에서 부처님은 모든 중생의 모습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선하면 그가 사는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마음이 고요하면 그 생김새 또한 평온해진다는 뜻입니다. 스님들은 제자들에게 껍데기의 미추에 집착하지 말라고 항상 당부하십니다. 젊음의 아름다움은 꽃과 같아서 시들기 마련이고 고운 피부도 결국은 주름지게 됩니다. 그러나 순수한 마음과 자비심으로 무장한 사람은 백발이 성성하고 얼굴에 주름이 가득해도 그 모습에서 범접할 수 없는 존경심과 사랑스러움을 자아냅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 외모 컴플렉스로 인해 심한 우울과 자괴감에 시달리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얼굴이 못생겨서 인생이 꼬인다고 믿었습니다. 괴로움 끝에 그는 고승을 찾아가 하소연했습니다. 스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그에게 한 가지 처방을 내리셨습니다. 매일 하루에 세 가지씩 선행을 하되 절대 보답을 바라지 말고 오직 남을 이롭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행하라. 청년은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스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처음에는 무거운 짐을 든 노인을 돕거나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사소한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신기하게도 늘 어두웠던 그의 마음의 빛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주변 사람들이 그를 대하는 태도가 부드러워졌음을 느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사람들은 그에게서 왠지 모를 기품이 느껴진다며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울 속의 그는 분명 같은 이목구비였지만 눈빛에는 힘이 생겼고 입매는 단정해졌으며 전체적인 인상이 몰라보게 맑아져 있었습니다. 그가 기쁜 마음으로 다시 스님을 찾아갔을 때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얼굴은 껍데기일 뿐 마음이야말로 영혼의 진짜 얼굴이다. 네가 마음을 바꾸니 상이 바뀐 것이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상은 마음을 따라 변한다는 이치입니다. 마음이 선한 사람은 나이가 들어 피부가 처지고 탄력을 잃어도 뼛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선의와 온화함으로 만나는 모든 이를 감동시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선한 마음은 단순히 관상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운명과 기운까지 변화시킨다는 점입니다. 지장경에는 감응하여 몸을 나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연이 무르익으면 선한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귀인이 나타나 돕게 되고 좋은 인연과 벗들을 만나게 되며 인생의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에 생각지도 못한 보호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내면의 자비와 선의가 우주의 선한 에너지를 공명시켜 천지신명과 불보살님의 가피를 불러온 것입니다. 얼굴에 나타나는 선한 표식은 선한 원인 심어서 맺은 첫 번째 작은 열매일 뿐입니다. 그 뒤에는 더 크고 풍성한 선의 열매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 가장 힘든 시기에도 마음이 선한 사람은 그 얼굴에 남아있는 온화한 빛 덕분에 타인의 연민과 도움을 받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모두 연결되어 있어 본능적으로 선함을 알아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각박하고 인심이 흉흉하다고는 하나, 진정으로 선한 사람이 나타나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고 있던 선한 본성이 깨어납니다. 부처님께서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가 청정해진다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 사람의 맑은 마음은 한 가정을, 한 직장을, 더 나아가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나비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얄팍한 인정이나 일시적인 이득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본성을 지키며 자비를 닦고 선의 씨앗을 널리 심으면 됩니다. 당신의 마음이 등불처럼 밝다면 그 빛은 언젠가 모든 어둠을 뚫고 당신에게 가장 아름다운 인연과 상황을 비추어 줄 것입니다. 다만 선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는 지혜 또한 갖추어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자비와 지혜의 두 날개로 납니다. 맹목적인 헌신이나 인과를 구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착함은 때로 자신을 고통 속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선함이란 지혜를 바탕으로 한 자비입니다. 시절 인연을 알고 중생마다 각자의 업이 있음을 이해하며 때에 맞게 행동하여 남도 구하고 나도 구하는 것이 참된 선행입니다.
나의 선한 마음이 악의에 의해 오염되지 않도록 보호할 줄 알아야 하며 나의 호의가 타인의 나쁜 버릇을 키우거나 의존심을 만들지 않도록 지혜롭게 행해야 합니다. 큰 스님들께서는 항상 말씀하십니다. 착함에는 빛이 있어야 하지만 뼈대도 있어야 하고, 자비에는 따뜻한 심장이 있어야 하지만 냉철한 지혜의 눈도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야만 얼굴에 피어난 온화하고 광명한 상이 진정으로 당신을 지켜주는 수호신이 되고 복과 지혜의 바다로 건너가게 해주는 튼튼한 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고승께서 남기신 말씀을 가슴에 새겨봅니다. 얼굴의 표식은 마음이라는 대지에 심은 꽃이다. 마음이 늘 봄날과 같으면 얼굴은 시들지 않고, 마음이 자비로우면 운명은 저절로 굴러간다. 존경하는 불자 여러분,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 만약 당신이 거울 속에서 맑은 눈빛과 부드러운 눈매, 그리고 은은한 자비의 빛을 발견했다면 그 소중한 보물을 잘 지키고 가꾸어 나가십시오. 혹시 아직 그런 표식을 발견하지 못했다 해도 낙담하거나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선한 마음을 내어 닦고 덕을 쌓겠다고 발원하십시오. 하루하루 정성껏 마음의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린다면 머지않은 날 당신도 거울 속에서 그토록 바라던 따뜻하고 자비롭고 빛나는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 광명 아래 모든 중생은 부처가 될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이 선한 사람에게는 끝없는 광명의 미래가 펼쳐져 있습니다. 부디 이 세상의 모든 선한 분들의 눈에는 지혜의 빛이, 얼굴에는 따스한 미소가, 가슴에는 자비로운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연꽃이 피어나고 날마다 좋은 날 되시어 무량한 복덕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